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 밸류입니다. 일월 구일 증권 마감 시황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좀 서운하시죠? 그렇죠. 자, 전 이거부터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시황은 진짜로 제가 잘 보니까 매일매일 들으시라고 제가 강조를 하잖아요. 자, 오늘도 미국 증시가 급등이 나오니까 우리 증시 어땠습니까? 오늘 분명히 덤비는 사람이 많거든. 제가 그래서 오늘 아침에 흥분하지 말라 그랬고, 갭상승이 크게 나오면 어, 관망하라 그랬고, 주춤주춤 흐름을 보다가 오늘 매수하고 싶은 종목이 있다면은 다 들어가지 말고 적당량만 떨어지는 구간에서 들어가라, 이렇게 말을 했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실천을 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매수를 했는데 얼마에 매수했느냐? 칠만 오천 원 밑에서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침에 어, 성질 급하게 산 사람보다는 이 퍼센트 넘게 싸게 샀다는 얘기예요. 삼성전자를 이 퍼센트 싸게 샀다는 거는 되게 큰 장점입니다. 자, 기아 현대차 반등 시기를 볼 것입니다. 기아 현대차 차트 보면서 이야기 해드릴 것이고, 네이버 단기 목표가 알려드릴 것이고, 두산 밥캣 저희 회원님들 단품으로 들어가 있는 회원님들 평균 매수가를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추가 매수 했습니다. 자, 이런 내용으로 오늘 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제가 올려드린 내용에 오늘 영상 보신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자, 미국 증시 급등 나왔다고 해서 오늘 기분 좋은, 아, 기분 좋은 아침이라고 제가 그랬죠. 예, 기분 좋은 아침 맞죠? 그렇죠? 자, 그런데 갭상승이 나오면 우리 증시, 어, 관망하라. 오늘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매수하고 싶다. 그러면 관망하고 떨어지는 것을 보고 하락 구간에서 매수하자. 우리는 좀 전에 말했듯이 그렇게 실천을 했고, 어, 여기 한번 보세요. 아침에 출근하면서 영상을 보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설명란을 올려드려요. 자, 여기 설명란 한번 보세요. 이 짧게 팩트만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오늘 팩트가 뭐냐? 자, 미국 반도체 지수 급등, 오늘 삼성전자 실적 발표, 오늘 우리 전략은 여기 써 있잖아. 갭상승이 크게 나온다면 관망하다가, 관망이 뭡니까? 사지 말고 그냥 보라는 얘기 아닙니까? 주춤거릴 때 적당량만 매수. 이번 주는 좀 더 지켜봐야. 어? 미국 증시 간만에 급등했다고 해서 계속 올라갈 거냐, 분위기 좋을 거냐, 이것은 아직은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쵸? 이번 주는 지켜봐야. 세스 때문에 잠시 일시적으로 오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현금을 더 다 들어갈 이유는 없다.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런 내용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 생각보다 좀 더 하락한 것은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안 좋게 나왔죠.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예측 영업이익이에요. 삼조 칠천억을 예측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삼조 원이 안 됐어요. 어, 이조 팔천억인가 그렇게 나왔죠? 아마? 예, 그렇게 나왔을 거예요. 자, 그래서 거의 일조 원 가까이나 예상치보다 덜 나왔다. 그러다 보니 오늘 하락이 더 컸던 이유다. 그리고 오늘처럼 갭상승하는 날은 거의 예, 타이밍적으로 그렇게 나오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덤비지 말라고 했던 겁니다. 흥분하지 말라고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말했지만은 어? 제가 어제 마감글에도 그랬고 오늘 아침에 그랬죠. 우리 회원님들한테는 칠만 오천 원대에서 추가 매수할 수 있다고 제가 말을 미리 알려드렸었잖아요. 자, 근데 오늘 아침에 얼마 시작했어요? 칠만 칠천삼백 원에 시작했어요. 그럼 우리 안 삽니다. 저는 제가 생각하는 가격대 오지 않으면 잘 안 삽니다. 어? 자, 기다리니까 오잖아요. 기다리니까 온 거예요. 자, 제가 우리 회원님들한테 메시지 올려드린 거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요 맨 마지막 줄 보세요. 이게 몇입니까? 한 시 십이 분에 올렸네요. 자, 칠만 오천사백 원까지 왔습니다. 칠만 오천 원 이하서 남은 매수 물량 절반 매수. 단기로 보시는 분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조금 길게 들고 갈 분은 하더라도 어, 단기로 수익 볼, 볼 분들, 볼 분들은 굳이 여기서 들어갈 필요가 없다. 왜? 그 돈으로 다른 걸 사면 된다. 탄력 좋은 걸 사야죠. 삼성전자가 하루에 십 퍼센트 올라가진 않잖아요. 그런데 탄력 좋은 종목은 하루에 십 퍼센트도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돈으로 오히려 그런 거 사는 게 낫다. 그래서 삼성전자 사랑하는 사람만 사면 되는 거예요. 요 구간에서는. 그리고 아직도 이 방을 모르시는 분은 제 영상 밑에 설명란 더 보기 누르시면 그 주소가 있죠. 어, 어떤 주소냐? 자, 요 주소가 있습니다. 아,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그 링크 들어오시면 이 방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무료로 보시는 방이고, 이렇게 장중에 어떻게 흘러간다. 현재 삼성전자 외국인 매도가 많다. 자, 요즘 기관이 매도하는 철이잖아. 그렇죠? 계속 매도하고 있잖아. 기관도 매도하지. 외국인도 매수보다 매도가 크지. 그럼 삼성전자가 올라갈 이유가 없지. 장 초반에 상승 출발만 했을 뿐이지 상승 출발하고 나서 계속 올라갈 이유는 없단 말이에요. 개인들만 매수하는데. 그렇죠? 이런 걸 올려드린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삼성전자 올라갈 일은 없구나. 자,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보세요.
여기 보세요. 외국인 양매수 전환됐지만 외국인 초반에 매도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코스피하고 코스닥 다 매수로 전환됐어요. 근데 수급적으로 액면상으로는 좋아 보이죠. 그러나 여기 보세요. 증시를 쭉 끌어올릴 분위기는 아닌 듯. 이게 열 시 십사 분이에요. 전 한 시간 정도 지켜볼 걸 파악을 한 거죠. 자, 이런 것을 보면은 아, 내가 오전에 급하게 살 이유는 없구나. 그런 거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올려드리는 것을 보면은 장중에 도움은 된다. 그래서 무료로 들어와서 보셔라 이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썸네일에 오늘 하락 이유, 하락 이유는 간단해요. 어, 삼성전자가 어, 영업이익이 예상치보다 많이 안 좋게 나왔다. 그것도 있고, 그리고 타이밍적으로 오늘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어, 괜찮게 나왔어도 제가 보기에는 오늘 음봉 나올 확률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흥분하지 말고 덤비지 말라고 했던 겁니다. 자, 오늘 갭상승이 나왔잖아. 그렇죠? 자, 업종 지수를 한번 볼게요. 자, 어제 마감이 여기입니다. 어제 마감이 이천오백육십칠. 그렇죠? 근데 오늘 갭상승이 이천오백구십팔. 삼십 포인트나 올라서 시작했어요. 오늘 증시가. 갭상승이 크게 나왔단 말이지. 어? 근데 생각보다는 더 빠졌어요. 저는 오늘 이 정도 빠질 거로 예측을 했어요. 이천오백육십구나 이천오백칠십. 갭상승이 나오고 나서 음봉이 나올 거는 예측은 했지만 생각보다 더 빠졌다. 그것은 삼성전자가 영업이익이 예상치보다 많이 안 좋게 나왔다. 그 이유입니다. 그 이유고, 어, 어떤 분들은 삼성전자가 안 좋아서 그랬지 그럴 수도 있겠지만 타이밍적으로 음봉이 나올 날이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미국 증시 끝나는 거 보고 우리 증시가 시작하는 거가 장단점이 있다고 오늘 아침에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은 그게 단점이었던 거죠. 미국 증시가 급등하면 우리 증시가 갭상승이 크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게 단점이란 얘기예요. 어? 미국 증시가 아, 급등이 나왔어도 우리 증시가, 우리 증시가 보합권에 시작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어, 그게 단점이자 어느 때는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은, 자, 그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야, 삼성전자 이렇게 코스피 지수 음봉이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미국 증시는 어제 장대 양봉이 나왔어. 근데 우리 증시는 분위기가 백팔십 도 틀리게 장대 음봉이 나왔어. 그럼 우리 증시 내일부터 쭉쭉 빠집니까? 그것은 아니다. 아, 그것은 아니다. 그렇다고 또 그럼 내일 어제 오늘 빠진 거 쭉 또 올라갑니까? 그것도 아니다. 그냥 제가 말했잖아요. 제가 어제 마감글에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분명히 이천, 이천오백오십 선에서 다져야 된다 그랬지. 다진다는 게 뭡니까? 제가 어제 마감글에 이렇게 말했어요. 자, 여름에, 아, 여름이 아니고 겨울에 땅이 얼었다가 봄에 풀리면은 땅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죠. 푸석푸석하게. 어?
그걸 다져야 된다 그랬잖아. 다져야 돼. 다진다는 게 뭡니까? 이 마우스를 잘 보세요. 땅을 이렇게 두들겨서 여기 땅을 다져야 된다고. 그러면은 어, 이 캔들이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몇 번 여기서 횡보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이천오백오십을 지켜주면서 횡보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천오백오십을 못 지켜주면 요렇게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급할 이유는 없다. 내용이 이제 이해가 가시죠? 자, 그러면 다른 종목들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현대차, 기아, 두산밥켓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아는 내용이고 오늘 처음 오신 분 계시면은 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현대차는 여기서 매수 신호 줬고요. 기아차는 여기서 매수 신호 줬습니다. 이만큼을 먹은 거예요, 저희가. 여기서 거의 다 팔았어요. 조금 남기고. 자, 그러면 어디서 또 자, 이렇게 올라온 종목은 그냥 여기까지 쭉 빠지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올라왔다 또 올라갈 겁니다. 자, 그러면 어디서 매수할 거냐? 오늘부터 저는 매수 타이밍을 잡으려고 얘를 관측을 했다 이겁니다. 어? 관측을 한다는 것은 조만간 매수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구만 원 아래서 매수를 하긴 할 건데 내일부터 타이밍을 잡으려고 오늘부터 봤는데 또 계속 볼 것이다. 요게 힌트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현대차도 마찬가지고요. 자, 현대차도 얘는 기술적으로 딱 다 나와 있네. 여기 저항 구간 만들어져 있잖아. 어? 저항 구간. 여기서 한 번 더 내려오면 어, 분할로 조금 매수해서 여기까지 또 본다? 그것까지는 안 해요. 올라가는 히, 올라가는 힘을 보면서 여기서 매도할 수도 있고 여기서 매도할 수도 있고 그렇다. 그거는. 자, 저는 늘 장기 투자는 말을 안 합니다. 단기적으로 이야기해드리는 거예요. 이걸 타이밍 거래라 그래. 타이밍 거래. 자, 타이밍 거래가 뭐냐? 우리가 여기서 매수했잖아. 이게 만약에 이십만 원까지 갔다. 그럼 타이밍적으로 이십만 원까지 계속 봅니다. 근데 저는 타이밍적으로 십만 원에서는 끊어질 걸 예측을 했기 때문에 십만 원 위에서 매도를 한 거예요. 어? 그걸 타이밍 거래라고 해요. 어? 단기 거래라는 표현이라기보다 타이밍. 야, 이번 타이밍. 예를 들어서 야구를 해. 야구를 하는데 분위기가 살아나면 계속 가잖아요. 근데 이래 말에 막 세 점, 네 점, 다섯 점 계속 나. 그럼 감독이 머리 생각에 야, 이래 말에, 어? 이래 말에, 이래 말에 점수 뽑을 때 확 뽑아야 되겠는데? 타자 일순도 가능하겠는데? 어? 그렇게 생각하면서 전략을 짠단 말이야. 어? 그런 것처럼 타이밍이에요. 이번 타이밍은 어디까지 가겠다. 그 타이밍 거래를 하는 거예요. 대한민국 주식은 그게 가장 현명한 거래 방법입니다. 대한민국 주식은요, 장기 투자하는 분들이 기회비용을 날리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걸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두산밥켓은 저희가 여기서 매수했습니다. 일 차로. 일 차로 여기서 매수했고, 여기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났어도 팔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늘, 오늘 또 일부 들어갔습니다. 오늘 일부 들어갔어요. 자, 두산밥켓도 좀 전에 삼성전자는 얼마에 들어가라 그 증거자료 보여드렸죠. 어, 두산밥켓 오늘 어떻게 메시지 보냈는지도 어, 굳이 안 보내드려도 되잖아요. 그렇죠? 오늘 매수했으니까 제가 매수했다 그랬죠. 어, 자, 오늘 분봉으로 보시면 얼마에 매수했냐면, 어, 자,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매수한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서 매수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매수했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얼마를 매수했냐. 아, 그 프로테이지까지 알려드릴게요. 어, 오늘부로 어, 육십 퍼센트 매수했어요. 그러니까 천만 원 들고 있다. 내가 천만 원 들고 있다. 아, 그러면은 지난번에 오백만 원을 여기서 매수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오늘 십 퍼센트 더 들어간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럼 평균 단가가 우리 얼마 정도 나오겠죠? 우리 평균 단가가 사만 사천 초반 되겠네. 사만 사천 초반. 그 정도 되겠네. 우리는 평균 단가가 그렇게 들고 가고 있습니다. 자, 네이버. 네이버는 저희가 여기서 매수했습니다. 여기 이십만 이천 원. 네이버는 오늘 보여드릴게요. 네이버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네요. 십일월 십오일 날 형성이 됐네요. 이십만 원의 비중 삼십 퍼센트 매수 걸고 기다림. 이십만 원 샀네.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초반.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 계속 들고 오는 거예요, 지금. 저희. 네이버는 장기 종목이기 때문에. 예. 자, 이렇게 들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먹을 만치 먹었어요. 지금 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보고 있죠. 어, 어제도 말했지만, 자, 장기 투자자는 본인이 알아서 더 들고 가는 거고, 저희는 어, 이십삼만 원, 이십사만 원 사이에서 매도할 겁니다. 단기 목표가는 그겁니다. 그래서 단기 목표가는 우리가 이십만 원에 샀는데 우리 목표가는 어, 이십사만 원. 어, 그럼 이십 퍼센트 수익이네. 이십만 원 매수했으니까. 그렇죠? 어, 그러네. <laughs> 그러면 지금 십이, 삼 퍼센트 수익을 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아무튼 십오 퍼센트 정도는 먹겠네요. 단기적으로. 우리 목표가는 그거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예, 예, 주봉으로 보면 참 많이 빠졌어요. 그렇죠? 자, 장기 투자자는 본인이 알아서 판단하시는 거고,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우리는 이십만 원 매수했고 이십삼만 원에서 사만 원 사이에서 매도할 거다. 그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엠엠이 있어요. 에이치엠엠. 어제까지 수급 좋더니 오늘 수급 안 좋더라고요. 아, 그래서 에이치엠엠 오늘, 아, 그래도 아래꼬리 길게 좀 남길 자는 되지 않았어요. 자, 에이치엠엠은 내일 리뷰 올려드리겠습니다. 에이치엠엠은 우리 들고 있는 우리 무료 회원님들, 그분들한테만 오늘 영상 만들어 올려드릴 것이고, 어, 어, 전체적인 리뷰는 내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미국 선물지수가 어떤가 궁금하시죠? 한번 볼까요?
자, 영 점 삼이, 영 점 삼일, 영 점 사이, 러셀은 일 퍼센트나 빠지고 있네요. 자, 유럽 증시도 파란불이고 안 좋네요. 미국 증시가 간밤에 급등은 나왔지만은 연속성은 없이 보인다. 뭐 어제도 선물지수는 이렇게 안 좋았어요. 근데 장 마감된 걸 보니까 급등이 나왔단 말이야. 그렇죠? 자, 그러나 아, 연속성이 과연 있을까? 아, 저도 약간의 의문이 생기고, 자, 그러면 얘네 시간에서 얼마인지 볼까요? 일단 엔비디아 시간에서도 일단은 빨간불이고, 자, 에이엠디 한번 볼까요? 에이엠디는 파란불이고, 마이크론 한번 보겠습니다. 마이크론 얘도 약간 파란불이고 뭐 크게 나쁘진 않은데, 자, 아무튼 기술주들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전체적인 흐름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직은 아니다. 정규 시장이 어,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지만 현재 흐름은 그렇다는 거, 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래서 오늘, 오늘 마감 영상 듣고, 어, 딱 본인 머릿속에서 정리가 되는 게 뭡니까? 아, 시황 영상은 매일 들어야 되겠구나. 그래야 팔 때도 비싸게 더 먹고 팔고, 어? 살 때도, 어? 조언을 듣고서 더 싸게 살 수 있고, 이게 엄청난 차이라는 겁니다. 돈 몇십만 원 차이예요. 돈 크게 하시는 분들은 몇백만 원 차이고, 이 말 한마디 듣고 아우 내가 조금 더 릴렉스하게 천천히 들어가야지. 하루 늦게 사더라도 떨어질 때는 그 차이가 크다는 거죠. 그래서 시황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걸 꼭 알고 가시고, 자, 오늘 처음 오신 분은 구독 신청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내용이 좋았으면 좋아요 부탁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주식천리한 도깨벨이었고요. 저는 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